Yo, listen up, here's the story about a little guy that lives in a blue world. And all day and all night, and everything he sees is just blue. Like him, inside and outside. Blue his house with a blue little window and a
목숨 다운로드? <laughs>
그리고 저거 도로 같은 거 건널 때는 line formation으로 유지 후에 이제 한 명씩 차례대로 이제 샤택 순서대로 해서 넘어갈게.
수동 수신 좀 오바. 알투비까지 대략 5분이다 오바.
방금 명령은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라인 포메이션이 양옆으로의 방어는 좀 불리하기 때문에 그리고 샥텍 순서대로라는 명령이 잘못됐죠 지금.
다리로 건너야 될 것 같은데? 다리로 건너야 될 것 같아. 어, 이거 물 못 건너.
어 여기 물 언제 생겼어?
엄청 멀리 왔어. 엄청 멀리.
우, 우측으로 돌아야 될 것 같아.
우리 보라 색깔에 내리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보라색.
우리 남서쪽으로 한 1km 놓은 거 같은데.
찰리도 있어.
아 너 너.
아 느낌 쎄하죠? 이거 수송조가 어그로 굉장히 많이 끌어놨죠 지금.
어 미안 내가 그 GPS 제대로 못 봤어.
이거 잘못하면 홍군이랑 만날 수도 있어요.
ETA 1분.
지금 싸워보지도 못하고 수송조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
확인. 하차 후 자연스럽게 line formation 만들어줘.
확인.
아, 하차 후에 자연스럽게 맞춰주고, 귀마개 착용하고, 현시간부로 육성 볼륨 최하.
확인.
ETA 30초.
수송조가 스파이란 얘기가 있어?
응? 하차 준비.
그리고 아까 들려온 얘기에 의하면은, 저기, 뭐시여.
하차 준비.
제 들려온 얘기에 의하면은 저기 높은 탑 같은 데서 그 저격수 있다고 했으니까
퍼플 도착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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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하차.
아, 그 참고사항으로 지금 높은 탑 같은 데 저격수 있다니까 조심해줘.
확인.
어, 현시간부로 first 이동.
지금
박격포 쏜다. 박격포.
Column formation으로 이동. 주변에 박격포 있어서 그래. 우리 박격포 제거하고 갈 거야.
우리 쏘는 거 같은데.
달릴게.
어, 확인. 그 우리 저기
우리한테 떨어진다.
쏜다. 우리 쏜다.
82도, 82도. 현시간부로 빨리 stack. 자유롭게 stack.
포소리 나는 곳으로 우선 갈게.
82도야 82도에 포 있어. 현위치에서 라인 포메이션으로 선두 정지. 선두 정지하고 라인 포메이션 유지 후
이 말인즉슨 우리 위치가 들켰다는 얘긴데
쪽으로 분대원들 다 붙어서 라인 포메이션 유지해줘.
오늘 작전 내용은 저 지금 중도 투입이고 브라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폭파 미션이랑 다운로드 미션 수행하는 게 브라보의 임무입니다.
아, 스태미나 회복 후에 천천히 앉아서 이동할게.
작전지 기준 서쪽에서부터 purple line 따라서 동쪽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걸어서?
앉아서 걸어서 이동. 친구 들고 걸어서 라인 포메이션 유지하면서 현시간부로 전진. 포마드랑 양쪽 끝에 있는 인원들은 좌우측 사주경계 해줘. 82도 방향의 AA 그 공격하는 그 앉아서 그거 있거든? 그거 먼저 처리할게. 일단 우대각으로 보이는 첨탑에 보이는 적 없어.
민 하나 있는데.
전방에 발사대 발견.
시민 신경 쓰지 마. 아, 계속 쏘면서 전진, 쏘면서 이동.
탱고 다운.
항공 두 대.
박격포 모두 다운.
아, 적 베테랑 발견. 약 110도, 110도에 적 가지 차량과 베테랑 발견. 현시간부로 뒤로 빠져. 현시간부로 뒤로 빠져. 엎드려서 뒤로 빠져. 엎드려서 뒤로 빠져. 전 분대 뒤로 빠져. 아, 현, 현재 히트 맞은 인원 보고해줘.
아 이거 안 돌아가네.
펜시안부로 뒤쪽으로 빠르게 전방으로 연막탄 산개.
DAYmoon hit.
아,
DAYmoon 긴급 자가치료 좀 할게.
가이드 괜찮아?
원펀치 다운 아니니? 포마드 원펀치 상태 체크 좀 해줘.
포마드. 포마드.
응?
구치갱.
어.
구치갱.
응?
분대장. 분대장 살아있지?
살아있는 것 같아. 뛰어가, 뛰어가고.
데, 데임, DAYmoon?
음, DAYmoon 생존.
있어.
오케이. 전원 생존.
아, 전원 생존 확인했고, 풀숲에 숨어가지고 인원들, 히트 인원들 치료해주고, 지혈대 자유, 자유, 자유치료 허용. 그린 인원들 사주경계 실시.
레드팀 히트 있니?
동, 동남쪽, 동남쪽 적.
전 의무병이니까 뒤로 빠질게요. 아니 그거 잡으려고 좀 욕심부렸어. 그게 눈앞에 있어서. 네, 듀크뉴크님 반가워요. 오랜만에 캠바 오랜만은 아닌데 저번에도 최근에 했었는데. 네, 근데 그게 안 돌아갔어. 거의 다 왔는데 위에 터렛이 각도가 한계가 와갖고 안 돌아가더라고. 아니에요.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
아, 레드팀 토초, 레드팀 토초, 블루팀 사주경계.
레드팀 신속하게 퇴출.
네, 렌토스님 어서 와요.
팀 엄폐물 잡고 사주경계. 어,
아, 분대장 판단 좋죠, 지금?
군의관 올 거야. 군의관 차량 타고 빠질게. 일단 박격포 몇 문 제거했니?
아, 분대, 분대장 판단 되게 좋아요. 박격포 두 문, 고정화기 한 문 모두 제거했어.
아 확인. 우리 군의관 데리러 올 거니까 그 퍼포다 1번 북쪽에서 숨어서 대기하자.
남쪽에서 시민 하나 뛰어와.
제거해. 시민 뛰어오는 거 확인하고 제거해.
멈춰서 제거 안 할게.
확인. 그 주머니나 이런 거 보이면 시민 바로 사살해줘. 확인. 127도에 시민 있는데 시민 이쪽으로 가까이 접근하면 사살해.
지금 artillery 기준 남쪽에서 suicide 우리 쪽으로 뛰고 있대.
아, 수신 좀 해봐.
Suicide. 경찰이 artillery 지역 남쪽에서 suicide 하나 우리 쪽으로 뛰고 있대.
아, 브라보, 그, 레드팀, 레드팀 서쪽으로 퇴출.
확인.
블루팀 사주 경계.
헬기 수리 남쪽. 거리 700.
엎드려.
저 공격 헬기.
엎드려, 은원패에서. 선해시까지 움직이지 마. 이동! 현시간부 이동.
오케이.
헬기 다운.
켰어.
블루팀 사주 경계, 레드팀 퇴출. 레드팀 저기 울타리 통과하면 알려줘.
울타리 통과했어.
아, 블루팀 퇴출, 레드팀 사주 경계. 뛰어서 이동.
어, 이- 너무 개얼진데. 그 아군 청군이 AA 쐈고 그거에 맞은 것 같아요.
아, 레드팀 서쪽으로 퇴출.
그럴까?
가자.
일어났어.
아, 군의관 차량으로 regroup. 군의관 차량 탑수.
특작 여기는 군의관 over.
차량에 다섯 명 못 타는데?
특작 여기는 군의관 수신 중 over.
어 여기 다 여기 다 못 타.
못한다고?
다 못 타 여기.
아, 네 명밖에 못 타.
현재 왜 활주로 AO 서쪽 활주로에서 지금 브라보 수신 중이다 over.
그린 인원은 저기 활주로 뒤쪽에서 대기하자.
현재 위치 어딘지 over.
오케이.
일단 DAYmoon hit이라 DAYmoon 탈게.
어, 히트 인원들만 타.
헤드 green이라 뒤쪽에 있을게.
치료, 그, 군의관 차량 타고 뒤로 빠져서 치료받고 다시 재투입할게.
정서 쪽에 퇴출 완료했어.
아, 정서 여기서 치료할게.
아, 건물 쪽에 숨어서 치료해줘.
여기 하필이면 danger라고 써있네.
아, 지금 현재 그린 인원, 인원들 상황 보고 해줘.
있어, all green.
Comrade green.
근데 원펀치 분대장의 판단이 지금 굉장히 좋았죠.
어, 확인. 치료받고 우리 바로 그쪽으로 다시 합류할 거니까 대기해줘. 사주경계해줘.
특작 특작 여기는 군의관 over.
확인. 한계선에서 그 엄폐물 하나씩 잡고 견제.
DAYmoon 봉합 중. 원펀치 왜 내렸어?
아, 다시 탔어.
지금 에밀리 쌈에 안 탄 가이드는 전부 다 all green이지?
치료 중인데 내려버려서 봉합 풀렸다며.
미안.
치료 중이면 치료 중이라고 얘기를 해야지 코터스야.
맞아 맞아 미안.
<laughs> 왜 우리 분대장 건드려?
죄송합니다.
우리 분대장이 지금 어- 얼마나 판단을 잘 내리고 있는데, 어?
익수작용 중. 하차.
아차.
없어.
아, 브라보 저는 복귀했고, 저, 잠깐만. 선두 기어서 이동. 아, staggered column formation으로 이동. 포마드 이동해줘.
그냥 purple dot 기준으로 그 purple dot 1번 기준에 북동쪽 300m 쪽에 적 다수 있고 그 들어가다 보면 2층 집마다 베테랑 있대.
어, 확인했고, 어, 일단 이동하면서 보이는 적들은 최대한 제거 안 하는 쪽으로 해서 이동을 하고 퇴출하면서 제거하면서 이동하자.
적 헬기 Stinger 맞은 것 같아.
확인.
자, 헬기 다운.
일단 우리 개활지니까 엎드려서 이동하자. 의무는 그 동동북쪽 경계 아까 봤던 적 위치 계속 경계해줘.
확인.
리틀 버드 소리.
우리 라인 전체적으로 해서 우측으로 살짝 이동하자. 7번 dot에서 라인 formation으로 엎드려서 대기. 부분대장 관측.
지경 엎드려. 저 베테랑!
적발견 동동북.
방향.
저 베테랑 그 75도 부서진 건물.
방위가 65도. 방위가 65도 건물 2층.
아, 사격 가능해?
아 거리 거리도 멀고 너무 가려져 있어.
사격 가능해?
얼굴 살짝 보여.
확인.
적도 지금 감적 중이거든. 저희 지금 개활지 들어가면 바로 걸릴 거야.
감적 중이면은 우리 엎드려서 엎드려서 우- 레이저 지시로 날려버리고 진입하자.
레이저 지시로 그냥 날려버릴게. 헬파이어로. 오케이 오케이.
적발견 방위가 65도 건물 옥상 2층.
항공 항공 여기 브라보
거리는
베테랑 둘.
현재 하나 하나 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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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채널로 아 코드로 가능한
그 부분대장 그 베테랑 두 명 위치도 DAYmoon이랑 확인해서 그 위치도 제거해줘.
아 이거 확인하였다.
타워 위에 베테랑 같은 거 하나 있다. 시민 쪽 말고 뒤쪽에 있어.
지금 ETA 6분 걸린대.
항공
2분?
한 6분.
6분?
어 6분.
높이 솟아있는 타워 그 뒤쪽에 뭐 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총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아 확인했고 일단 우리 이쪽에서 잠깐 사주 경계하고 이쪽으로 화력 많이 쏠려 있는 것 같으니까 잠시 대기하자.
우아즈 차량 동남쪽에서 접근. 동남 지금 우아즈 차량 지나가고 있어.
확인.
지금 항공기 ETA 30초고 이제 온대.
어, 확인했고 그 뭐지?
렌치 중.
비스타 그거 확인하고 DAYmoon이 발견했던 적 베테랑 두 명 위치에도 레이저 지시해서 헬파이어 두 발 무장이니까 한 발 거기다 쏴주고 한 발 DAYmoon 위치 그 말해준 위치에 사, 사격해달라 그래.
확인.
항공 항공 여기는 브라보이며 뭐야?
저게 왜 살아있어?
아 good shot good shot이면 혹시 한 발 더 한 발 더 준비해 주라.
아, 아, 한 발 더 그쪽에 오케이.
아 아니면 대공포 차량 먼저 타겟 브라보 아웃.
지금 대공 차량 먼저 파괴해야 된대.
아 확인했고
벌써
베테랑 다운이야 그리고.
확인. 그 우리는 동동북 동동북 쪽으로 8 8번 dot으로 이제 천천히 기어서 이동하자.
확인.
그 방향 정위치에 적 베테랑 둘 옥상에서 쬐고 있어.
아 정지 정지. 그 위치 제거하고 가자.
혹시 방위각 알 수 있을까?
65도 거리 대략 400.
15도. 네, 날라갔어.
샷.
베테랑 살아있어.
현시간부로 있다고?
살아있어. 잘못 맞았어.
더 쏴달라 그래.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
확인했고 현시간부로 line formation, line formation으로 선두부터 빠르게 이동.
비스타에 go!
한 명은 맞아 죽었고 한 명은 살아있어.
비스타에 go go 지금 가야 돼.
아 확인했고
비스타에 지금 가야 된다고.
어 확인.
Column formation, column formation으로 이동하면서 이동. Formation으로 8번, 9번, 10번 이동. 일단 7번까지 가자. 건물로 문엄폐하자.
갈게.
최대한 빨리 stack.
추월하지 마 원펀치야 위험해.
하나 나와.
어 shit.
태 완료.
전타.
건물로 숨어. 확인. 주변 연막 상계하고 다운로드 미션 실행해.
확인.
주변 연막, 연막 상계. 일단 원펀치 상태 안 좋으니까 원펀치가 다운로드 미션 해결하게.
하자.
우아즈 차량 남서쪽에서 접근 중.
잠겨 있어.
구치강아 비스타 빨리 따라가.
해체 도구 있는 가이.
비스타 이 안으로 들어갔어.
해체 도구 있는 가이.
주변 사주경계.
오케이. 건물에 인, 인 건물 했어.
원펀치 곧 누울 것 같으니까 비스타 분, 분대장 인계 준비해.
확인. 인터미션 발견.
인터미션 처리하고 바로 purple dot 쪽으로 퇴출.
원펀치 치료해줄게. 어우 shit.
갱
주변 사주경계하고 데이문은 인원들 확인하면서 치료해줘.
확인. 원펀치 치료 중.
앞 확인. 만약에 4명 되면은 저기 앞에 흰색 차량 타고 대기.
구치갱이 구치갱이
원펀치 여기 위험하다.
건물
안에 들어가야 돼.
지금 인텔 미션 다운로드 불가능할 것 같고 중도 참가 인원이 있으면 사진 찍자 그냥.
원펀치 안에 들어가야 돼 우리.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원펀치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옥상에 있어 옥상으로 올라와줘.
건물 안으로 다 들어와.
DAYmoon 다운 DAYmoon 다운된 것 같아.
판단이 너무 느렸죠. <laughs> 빨리 들어갔었어야지.
포마드 올라가서 사진 찍어줘.
원펀 원펀치가 사진 찍.
지금 거기 진입도 못했어.
확인. 버치!
급박한 상황에서의 판단이 조금 아쉬웠네요.
분대장 사망. DAYmoon.
DAYmoon 다운됐어.
구치갱.
어 구치갱 살아있어. 지금 상태 안 좋아.
유탄이 몇 번이고 계속 같은 자리로 떨어지는데 위치
현, 현재 남아있는 가이 이야기해줘.
포메드 살아있는데 레드 아 purple dot 8번이고 그쪽으로 진입 못하고 있어.
이동을 안 했기 때문에 사망한 거죠. 유탄이 떨어지면 좀 위치 이동을 했었어야 됐는데 좀 포괄적인
오케이, 거기서 대기하고 엄호해줘.
어 DAYmoon
판단은 나쁘지 않았는데 이제 상황이 급박해지면 사람이
현재 건물에 붙어있는 가이 누구 누구 있어?
지금 구찌갱이랑 DAYmoon 다운돼 있고 둘이 지금 있어.
당황하거든요.
하... 확인했,
네, 잘하다가 마지막에 미스가 컸죠.
확인했고,
원래 근데 이 한 번의 미스가 모든 걸 결정하죠.
지금 구치갱 살아있고, 그럼. 구치갱 DAYmoon 수습해서 후퇴해줘.
살아날 확률은 거의 없네요. 지금 유탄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포마드 살아있어?
아 살아있는데 만 감으면 돼.
어. 구치갱 그 포마드 그 DAYmoon 수습해서 후퇴해주고 dangerous close 신청해주니까 그냥 후퇴해줘.